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추석이 지나고 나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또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용서의 사랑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요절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우리 인간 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미움과 복수의 문제입니다. 미움과 복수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그래서 미움이 미움을 낳고 복수가 복수를 낳아서 이 사이를 마치 지옥같이 만들어버립니다. 근데 이 미움과 복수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을 때 그 용서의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용서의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용서의 사랑을 배우고자 합니다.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습니다. 양 손목과 발목에 못이 박혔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또 온몸에 채찍을 맞고 있습니다. 모든 뼈가 어그러지고 입이 바싹바싹 말라서 그 입술이 입천장에 붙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버림받아서 그 엄청난 절망이 그 마음속에서 물처럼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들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군인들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예수님의 정강이에 발길질하고 예수님의 몸에 채찍질을 한 그 사람들입니다. 온갖 말로 예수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친 그 무리들, 예수님을 시기해서 빌라도에게 넘겨준 종교 지도자들, 또 예수님에게 사형 판결을 내린 연약한 빌라도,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 제자들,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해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용서의 사랑이 강물처럼 흘렀습니다. 그 용서의 사랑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스테반이라고 생각됩니다. 스테반은 이 용서의 사랑을 받고 또 용서를 했습니다. 스테반이 돌에 맞아서 죽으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때 이 용서의 기도를 들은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스테반을 죽이라고 가편 투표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인 사도 바울입니다. 그의 양심에 가책을 느껴서 고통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주님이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시고 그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변화되어서 또 많은 용서의 강물이 흘러갔습니다. 그가 박해하던 자에서 이제는 박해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용서의 사랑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 동인이와 동신이를 죽인 안재선 씨 공산당을 용서했습니다. 그가 사형 판결을 받고 죽어가는데 그를 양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그는 사형 판결을 받지 않았습니다. 안재선 씨는 손양원 목사님이 돌아가셨을 때 상자가 되어서 상주가 되어서 그 손님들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용서의 사랑이 온 역사에 지금까지도 우리 가운데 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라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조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예수님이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거기를 지나던 백성들은 어, 예수 한번 내려와 봐. 그러면 내가 너를 그리스도로 믿을게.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군인들도 야, 너는 구원했으면서 왜 남을 구원하지 못하느냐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십자가 그 양편에 못 박힌 강도들까지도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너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자기를 구원하면 우리 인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을 구원하면 인류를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받고 지옥에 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자기를 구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예수님의 용서의 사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새롭게 되었습니다. 윤동주는 십자가라는 그 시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마음도 몸도 물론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걸 생각하니까 행복했습니다. 윤동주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자기에게도 만약에 십자가가 지어진다면 예수님처럼 목을 길게 드리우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기도를 듣고 변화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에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십자가의 두 강도도 둘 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그 오른편 강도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들었을 때 그 말씀이 그의 영혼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었습니다. 그 기도를 듣자 자기가 정말 흉악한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는 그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 왼편에 있는 강도를 책망했습니다. 이보게, 당신은 죄가 있어서 죽지만 이분은 아무 죄가 없어서 죄가 없는데도 이렇게 십자가에 죽는다네. 응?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회개할 줄을 모르냐. 이렇게 책망하고 나서 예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하소서. 그는 그 죽는 그 순간에 마지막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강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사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약에서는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믿음의 조상이라면은 우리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후에 처음 구원받은 사람이 강도입니다. 강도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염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평생 죄를 짓고 죽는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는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것을 믿었습니다. 구원받은 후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도 구원받고 만약에 더 살았다면 정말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라도, 심지어 지존파와 같은 그 사람의 고기를 구워 먹은 자라도, 그러한 자도 회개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 회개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처럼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용서의 강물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용서의 강물이 흐르고 흘러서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용서의 강물을 가장 잘 받은 사람이 정선희 씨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그 엠비씨 라디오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C채널의 힐링 토크, 정선희의 힐링 토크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두 분을 용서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자기의 아버지입니다. 먼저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고 그 후에 정선희 씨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아버지는 좀 왕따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부터 그렇게 어머니를 괴롭히고 또 매를 때렸습니다. 어머니가 매를 맞고 응급실에 실려간 것이 여러 번이었습니다. 한 번은 정선희 씨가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니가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말을 듣고 내가 이제 아버지 죽이고 나도 죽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 마지막 복수하기 전에 예, 이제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하지 않으니까 이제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하시지 않는 일을 내가 하고 내가 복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예, 아버지에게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내 마음도 내, 내가 모르겠다고, 내가 하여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면서 그는 아버지한테로 달려갔습니다. 내 아버지는 불교 채널을 틀어놓고 목탁 소리를 들어가면서 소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의 모습이 마치 어른들의 관심을 끌려고 울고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정선희 씨는 그 아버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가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후에 아버지가 바로 변화되고 예수님 믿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버지는 그 후에도 그 죄악이 많이 반복되었지만 이십오 년 후에 예수님을 믿고 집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버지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했습니다. 이 용서의 사랑이 아버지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시누이와 또는 누리꾼들을 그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정선희 씨는 안재환 씨하고 배우 안재환 씨와 결혼했는데 일 년도 안 되어서 안재환 씨가 자살했습니다. 한 거의 이십 일쯤 돼가지고 차 안에서 그 자살한 그 모습이 발견되고 시체는 많이 부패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그 시누이들은 정선희 씨 네가 남편을 죽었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공모해서 어, 이렇게 죽였다고 하고, 또 네가 하나님께 헌금 많이 해서 빚져가지고 남편이 빚으로 인해서 자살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언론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것을 또 들은 많은 누리꾼들이 악플을 달아서 너 남편은 죽는데 왜 너는 안 죽냐? 이제 네 차례다. 너도 죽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또 그 당시에 많은 누리꾼들이 악플을 또 우리 최진실 씨에게도 어, 달았습니다. 최진실 씨가 이 안재환 씨에게 에, 돈을 빌려주고 빚을 독촉해가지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최진영 씨도 그 아, 동생인 최진영 씨도 자살했고 남편인 조성민 씨도 자살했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 정선희 씨도 자살하려고 약을 사서 모아놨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그 약을 화장실에다 넣고 물을 내리는 바람에 자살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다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고자 하는 욕망을 갖게 되었고 또 자기들을, 예, 자신을 이렇게 고통을 준 사람들을 용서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자기에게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에게 관심을 갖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누이들은 이제 사실은 미신의 무당을 믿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로 인해서 그들을 참 불쌍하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럼 나중에 경찰 조사에서 조성민 씨는 결혼 전부터 사업을 하다가 많은 빚을 지고 사채로 인해서 자살한 것으로 판명이 되고, 그 누이들의 말 또는 악플러들의 말이 다 거짓말인 것이 판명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경찰은 정선희 씨에게 시누이를 고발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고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게 용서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시누이들이 변화되었는지 변화되지 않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일만 달란트의 빚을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잘못을 한 것은 백 데나리온에 해당합니다. 이것을 비율로 따지면 백만 분의 일, 아주 작은 것입니다. 우리가 크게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를 해야 됩니다. 용서를 해야 내가 마음이 편하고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용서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용서를 선포할 때는 그가 회개했다고 말할 때 그때 용서를 선포해야지, 마음으로는 용서를 선포해도 이렇게 섣부르게 용서를 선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빨리 용서를 선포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반복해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 가장 좋은 예가 우리 요셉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형들이 팔았죠. 그 형들이 팔아서 노예 생활하고 죄수 생활을 했습니다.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올랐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그들을 사랑하고 용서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용서를 선포하지 않고 형들이 정말 잘못을 뉘우쳤을 때 그들에게 끌어안고 용서를 선포했을 때 그들이 변화되어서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정죄할 수 없고 다 용서를 하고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다만 용서를 선포할 때 신중하게 그가 정말 회개하고 변화되었을 때 그와 관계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크신 용서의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도 용서하심으로 이렇게 서로가 복수하는 지옥이 아니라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천국과 같은 가정과 교회를 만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 예수님의 크신 용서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용서의 사랑을 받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천국을 만들어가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이번 한 주간 혹시 여러분들 마음에 미움이라든지 복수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은 거 생각하고 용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 감사합니다.